창세기 24장. 창세기 24장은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과 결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어떻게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시는지를 보여줍니다. 2장에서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아지자 그의 아들 이삭을 위해 아내를 찾기로 결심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종을 불러서 이삭의 아내를 찾기 위해 그의 고향인 메소포타미아로 보내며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을 찾도록 명령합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긴 여행을 마치고 나홀이 살던 성읍에 도착합니다. 종은 물을 길러 나오는 여인들 가운데서 이삭의 아내가 될 여인을 찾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특정한 징조를 구하며 물을 달라고 요청했을 때 기꺼이 물을 주고 또한 그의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는 여인이 이삭의 아내가 될 것이라고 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마치자마자 리브가가 등장합니다. 리브가는 종의 요청에 따라 물을 주고 그의 낙타들에게도 물을 줍니다. 이것은 종의 기도에 대한 정확한 응답이었고 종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리브가의 집으로 가서 그녀의 가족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리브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이삭과 결혼하기 위해 아브라함의 종과 함께 가기로 결정합니다. 이삭은 리브가를 맞이하고 그녀를 아내로 삼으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의 후손을 통해 축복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잠언 16장 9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계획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인도하심을 믿고 따르기를 바랍니다.